네. 예, 진보당 대변인 홍성규입니다. 오후 브리핑 두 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노동시간 단축을 위한 우리 노동자들의 투쟁을 적극적으로 지지합니다. 임금 및 단체 협약을 앞두고 있는 기아차와 현대차 노동조합에서 주 4.5일제를 공식적으로 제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기아차 노조에서는 지난 2일 진보당을 비롯한 주요 정당에 주 4.5일제 법제화를 제안하는 공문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진보당은 노동시간 단축을 위한 우리 노동자들의 투쟁을 적극 지지합니다. 모두가 알다시피 대한민국의 노동시간은 OECD 국가들 중 가장 긴 편에 속합니다. 2021년 기준으로 1915시간인데 OECD 평균이 1716시간이니 연간 약 200시간 정도를 추가로 일하는 셈입니다. 그간 우리 노동자들의 투쟁으로 꾸준히 줄어왔음에도 아직도 이렇습니다. OECD 평균에 미치려면 여기서 주 3.8시간을 추가로 더 줄여야 합니다. 노동시간 단축은 당연히 삶의 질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습니다. 장시간 과로사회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노동시간 체제 자체가 바뀌어야 합니다. 이번 총선에서 진보당이 수많은 정책들 중에서 가장 첫 번째로 임금 삭감 없는 주 4일제를 제기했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오늘 대통령은 취임 2주년 기자회견을 통해서 저출생 대응 기획부를 제안했습니다마는 그 무슨 기구들보다 오히려 주 4일제 전면 시행이 훨씬 더 큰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법제화 제안과 더불어 선제적으로 단체 협약을 통해서 노동시간을 단축하려는 기아, 현대 등 우리 노동자들의 투쟁을 적극 지지합니다. 진보당도 임금 삭감 없는 주 4일제 사회를 위해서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계속하여 곳곳에서 우리 노동자들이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어제 오전 경북 울릉도 공항 건설 현장에서 굴착기를 운전하던 60대 노동자가 흙더미에 깔려 숨졌습니다. 다시 또 DLENC 현장입니다. 중대재해 최다 사업장으로 국회에서 질타까지 받고 재발 방지를 약속한 지 불과 5개월 만에 애꿎은 우리 노동자가 또 죽었습니다. 엊그제는 인천에서 우체국 소속 30대 집배 노동자가 집에서 숨진 채 발견되었습니다. 동료들은 과중한 업무에 시달린 것이 죽음으로 이어졌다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26일에는 울산에서 50대 택배 노동자가 출근을 준비하다 쓰러져 응급 후송되었으나 숨졌습니다. 고인이 속한 노동조합에서는 과로 때문이라고 주장합니다. 앞서 2월에도 과로가 의심된다며 정밀 검사와 휴식을 요구받았지만 택배 업무의 특성상 휴가가 불가능하여 아예 검사조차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특수고용직인 택배 노동자는 병가 등으로 일을 쉬려면 대체 근무자를 사용하는 용차 비용을 지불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세계 10위권대의 경제 대국이라는 이 대한민국에서는 아직도 이처럼 매일같이 곳곳에서 노동자들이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아는지 모르는지 윤석열 대통령은 오늘 아침에도 이른바 취임 2주년 기자회견이라는 것을 통해서 노동시장도 과감하게 개혁하여 노사 법치주의를 확립했다고 자화자찬에 바빴습니다. 정말로 대체 어느 나라 대통령인지 모를 일입니다. 대통령은 물론 집권 여당에서도 입만 열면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민생이라고 줄구장창 떠들어댑니다. 민생이라는 말 자체가 삶 자체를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죽은 다음에야 그 무슨 소용이나 있겠습니까? 일단 그 무슨 고상한 이야기들을 꺼내놓기 이전에 우리 노동자들이, 우리 국민들부터가 살아남아야 합니다. 이 정권의 국정 기조가 크게 바뀌어야만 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입니다. 삼가 이 순간에도 일하다 죽어나가는 우리 모든 노동자들의 명복을 빕니다. 이상입니다.